안녕하세요. 코인왕 Whale입니다. 칠월 이십팔일 오후 일곱 시 십오 분 오십팔 초고요. 비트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차트는 바이낸스의 비트코인 테더 차트입니다. 네 시간 봉으로 먼저 분석해 볼 건데, 이 최저점을 이어오던 상승 채널, 이 상단을 살짝 뚫으려고 한 뒤에 내려오게 되면서 두 번째 반등 구간인 이십 점 칠 케이까지 내려왔습니다. 저번 영상에서 설명한 W, X, Y, X, Z 그리고 임펄스 일, 이, 삼 둘 다 공존해서 보이는 상황입니다. 또 새로운 상승 시나리오인 이곳에서부터의 임펄스 파동도 시작돼 보입니다. 하락 시나리오는 이제 안 보이나요? 질문하신 분이 있는데, 현재 단기 하락 채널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 단기 하락 채널에 이 선 부분을 뚫으면서 하락 시노, 하락 시나리오는 확률이 십 퍼센트 미만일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나온 상승에서 이십이 점 사 케이, 이십일 점 팔 케이까지 떨어지더라도 더 크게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, 그 아래로 빠진다고 하면은 이 동그라미 친 X 부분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 근데 이십일 점 팔 케이 위에서 단기 하락을 멈추고 재상승할 시 이 부분을 뚫냐 못 뚫느냐로 아까 말한 W, X, Y, X, Z 시나리오로 갈지 임펄스 시나리오로 갈지 확인될 것 같아요. 차트 외적으로도 설명해 드릴 게 있는데, 어제자 금리 결정에 대해서 언급드리자면, 어제 생방송에서 저는 연준이 예상한 수치 내에서 움직인다면 이미 시장은 선반영됐기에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라고 말해드렸습니다. 어제 칠십오 비피로 예상한 수치대로 움직이면서 딱 제가 생각한 대로 상승이 나왔습니다. 이후 어떻게 될 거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다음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너무나도 중요할 것 같고, 크게 변동성 없이 예상치 내에서 씨피아이 발표가 된다면 어, 삼 분기, 사 분기 금리 인상도 연준이 예상한 내에서 움직일 거고, 어제 파월 의장의 큐 앤 에이를 들어보면서 느낀 게 있는데 최대한 금리를 완만하게 올리고 싶어하는 느낌이 들었어요. 제 예상대로 움직일 시 팔월 안으로 나스닥은 만 삼천 포인트 돌파, 그리고 비트코인은 삼십 케이 돌파할 것 같고, 그 이후에 시장이 안정성을 찾아서 삼 분기, 사 분기에 비트코인은, 어, 삼십 케이에서 오십 케이 사이 안에서 머물 것 같고 빠르면 내년 초 이월, 삼월에 새로운 상승장이 나올 것 같다고 예상 중입니다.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고 이런 의견도 있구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상세보기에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